뭐가? 그게 중요하니? 이제 와서. 네가 그렇게 말했다는 거 자체가 네 마음 충분히 알았어. 내가 서경대 왜 지원했는 줄 알아? 나 지금 뭐라도 해야 돼. 서경대 수석 졸업이니 인디애나 박사니 그런 거 아무 소용 없더라. 한국에 나 같은 첼리스트 너무 많고 나 진짜 여유가 없어. 뭐라도 해야 먹고 살 수 있어서야. 그리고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너랑 비슷한 곳에서 하고 싶었어. 널 부끄럽게 하고 싶지 않았어. 너에게 어느 정도 걸맞는 그런 사람이고 싶었어. 그게 내 사랑이었고 내 노력이었나 봐. 근데 이젠 다 부질없다. 그지? 잘 가. 그리고 다시 보지 말자.